이게 뭔, 뭐예요, 이거? 여기 대주제가 있고 뜬금없이 소주제가 이렇게 써있는데, 자, 이게 바로 무엇이냐? 건축 배틀입니다.
일단 대주제를 보면 자연, 기계공학, 판타지 세카이, 동구 가구, 기념일, 건축, 건물, 건축물, 음식 이렇게 써 있습니다.
대주제를 뽑고 이 안에서 소주제를 뽑으면 그 소주제가 오늘 건축의 주제인 거죠. 어, 북한은 좀 서운하게 시-, 하시겠지만 민주적으로 <laughs> 투표로 한번 결정할게요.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좋죠?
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소주제 보이시죠? 소주제, 마음에 드는 소주제 앞에 서 계셔 주시면 됩니다.
곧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기념일.
아, 자연을 사랑해야죠, 자연을.
아, 어디야?
자, 결정하셨나요?
오케이.
된 것 같아요. 네. 자연.
예, 딱 봐도 여기 보면은 자연이라고 결정이 되었어요. 자연 주제는 어, 거목, 꽃, 멋진 자연환경, 개, 토끼, 귀여운 고양이증이 있어요.
음,
거목이 뭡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거대한 나무.
그렇죠. 거대한 나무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뿅!
네.
거목이 나왔어요. 거목.
오케이.
오케이.
예.
어묵.
청크는 그냥 거목이니까 그냥 일 청크로 하도록 할게요.
보자고.
시간은 얼마나 주실 거죠?
시간은 십 분 줄까요? 오 분 줄까요?
아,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가.
이십 분은 너무 길어요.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어, 적당하네요, 그 정도면. 자, 이렇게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희붕님은 어, 여기 계시네. 자, 안녕하세요. 희붕님?
아,
희붕이 또 잡혀가셨나 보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안 잡혀가셨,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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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전자 뭐야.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마침 사십오 분이에요. 자, 준비.
뭐 만드는 거예요, 근데?
거목.
거목. 거대한.
거대한 나무를 만드시면 된다. 자, 준비. 시작! 정각 사, 사 시까지, 네 시까지 만드시면 됩니다. 제가 또 이 끝내주게 만들지 않습니까? 거목. 이 거대한 나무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거대한 나무면 또 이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거, 아, 영업 비밀인데, 이거. 아, 제 작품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어? 어, 다 됐다.
아니, 내 옆에 갑자기 그냥 땅이 사라져버리네? 깜짝 놀래라.
누굽니까?
<laughs> 접니다.
<laughs>
자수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당신은 어, 패배.
어, 깜짝 놀랐다.
아, 이건 좀,
자, 어, 학재님은 탈락입니다. 게임 모드 그 spectator mode로 바꿔주세요.
와. 아, 이거 조금 만들, 만들면 안 돼요, 그래도.
안 돼요.
아, 오랜만에 근데 하고 싶은데.
안 돼요.
와.
단호 박이네요. 와, 잘 만들었다.
아, 잠깐만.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으, 명의는 자고로 작품을 새로 만드는 법. 이게 바로 장인 정신. 오케이? 아무리 시간이 오래 걸려도 완성도는 높인다 그 말이죠.
장 뭐라고?
이 뭔 개소리야!
높이는 제한이 없는데 그렇다고 너무 높이 쌓, 쌓아가지고 막 누구 걸
엿보기 구멍으로 훔쳐본다든가.
<laughs> 야,
아,
그런 거는 하지 마세요. 와, 진짜 너무 멋지다.
아, 왜 잘 자라지?
이거는 일 등 안 할 수가 없다.
너는 잘 자라네. 난 다 무시해야겠다.
안 하기만 해봐.
어? <laughs> 안 하면 어쩔 건데.
<laughs> 어, 내가, 어, 때려줄게. 네가 좋아하는 건,
어우, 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시간 종료됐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됐고요. 이제 어떤 작품부터 구경할 것이자 바로 이 위대한 김모군님의 작품을 먼저 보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어디, 오케이. 어디서부터?
뭐, 어디,
이거요. <laughs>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표지판으로 자신의 점수를 여기에다 입력해주세요.
아,
여기다. 알겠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자기 자신은 입력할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참고로 바오밥나무를 표현한 겁니다. 바오밥나무. 그거를 유-, 유념해 두세요. 여기 그리고 옆에 대사가 써있네요. 아, 크고 거대한 것에 가버리고 말아.
이거 지워도 돼요?
아, 이거 그 제가 해석해 주자면 관광객이 왔을 때 저런 대사를 쳤어요. 아, 진짜 그거 거대하지
아.
아,
않습니까? 어, 바오밥 나무라는 설정에 충실함. 감점 사유. 아, 나무까지 인정. 자, 제풀 삼 점. 우라마지한 분위기가 없다. 저도 인정해요, 사실. 이 점. 나뭇잎이 없다. 아, 제가 바오밥 나무 나뭇잎이 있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거 저 유념해 주시고 한 번만 제발. 아, 정직한 나무 마용내지. 오케이.
이상한 데서 썼어. <laughs>
아, 아, 이상한, 아니, 대사는 여러분들, 아, 대사는 아니죠, 여러분들.
아,
아, 대사를 반영하면 어떻게 해요? 이건 아니죠.
맞네. 맞는 말이네.
어, 삼 점. <laughs> 아이, 뭐야, 저, 그래도 좀 삼 점. 아이, 알겠습니다. 이거는 십사 점이죠. 십사 점.
이십오,
이거 뭐 자꾸 누가 부시는데 이거.
이십오 점 중에서 십사 점을 차지하고 말았어요. 자, 그러면 옆에 바로 메라의 작품이 있어요.
아, 이게 땅 없어진 거구나.
자, 그러면 메라 작품은 볼, 오, 오, 거북이에요.
아, 너무 잘 만들었다.
여러분들 이, 여, 얘, 이거에 대한 점수를 부여해 주시면 되는데, 메라야, 혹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습니까?
아, 이 나무에서. 아, 이게 나무에서. 어,
아, 러브스토리. 러브스토리 배제하고 나무만 볼 거예요.
여기는 고백하고 있는 상황.
예?
고백하고 있는 상황. 거기에 떨어져 있잖아.
아, 나무 밑에서 도키도키하게 고백하고 있는 상황. 아, 상황 묘사를 잘 하신 건가?
이, 아, 나무 연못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어, 연못. 아, 좋아. 연못도 있고. 음, 손수 만든 게 눈에 보인다.
음, 너무 좋아.
그래.
아, 너무 잘 만들었다. <laughs>
점수 사 점. 나무는 기본에 충실. 주변 데코레이션이 좀. 아, 나무님 모양이 감점 사유네요. 제플 괜찮다. 이분은 누가 이렇게 빈칸으로. 어, 뭐야. 삼 점. 하늘이 향한 위상. 그것은 마치 용발바닥 마용네즈.
여기, 여기, 여기 아주 대단한 게 있어.
아, 나 랜턴을, 나 랜,
어우야, 어우야. 이 떡각인가, 떡각?
예, 그 어떤 쌍둥이, 쌍둥이.
스켈레톤의 상.
어.
불량배 쌍둥이. <laughs>
아, 잠시만요. 아니, 휘붕님. 이거 너무 주관적이에요. 아니, 커플이 많아서요. 아이, 휘붕님.
아, 여기는 아직 고백하고 있는 상황.
일단 나무를 보세요. 예? 나무를 중점적으로 보세요, 휘붕님. 예? 이 점. 아, 인위적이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몇 점이죠? 십육 점인가요?
오, 신기해.
오, 야.
자, 됐, 됐고요. 자, 다음. 다음은 이 건너편에. 자, 혹시 이, 이거에 대한 거를 한번 써, 설명해 주세요. 이거 무, 어떻게 표현한 것인지, 뭐 어떤 의도로.
아, 에, 그, 님, 님들이 생각하는 그런 판타지적인 그런 나무.
아, 판타지적인 나무. 알겠습니다. 뭐 이십일 점이네요. 이십일 점. 삼, 이, 이십오 점 중에 이십일 점을. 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은 이 옆, 옆에 이 돼지들이 좀 있는데, 여기는 휘붕님 작품이네요. 와, 잠깐만요. 어, 알겠습니다.
네?
자, 자, 이 작품에 대한 평을 써주시면 되는데, 휘붕님 한번 이 작품에 대한 설명을 한번.
네. 돼지들이 많이 사는 나라에 <clears throat> 나무에 동물이 많아요.
아, 동물이 빠져나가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할게요. 돼지, 어, 뭘, 원래 자유로운 몸이지 않습니까?
네.
오, 용갈리님 좀 점수를 후하게 주셨는데, 앙상한 빼빼로 이상학적인 모습이 좋다. 참 남다르신 눈을 가지고 계셔요. 어, 하긴 그, 어, 그 푸드랜드에서는 뭐 거목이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죠. 그, 어, 여러분들 다들 문화를 존중하자고요. 십삼 점. 제가 암살을 잘 못해요. 죄송해요. 이십오 점, 이십오 점 중에 십삼 점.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다음은 마용네즈님의 건축물입니다. 와.
아,
와.
<laughs>
야, 개쩐다.
야, 진짜 크다.
자, 자, 와.
이게 진짜 거목이에요. <laughs>
와, 이게, 이게, 이게 거목이지. 아.
아, 용, 용나라에서는, 아니, 그, 푸드랜드에서는 이게 거목인가 봐요?
아, 모든 나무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 인간들이 향한 나무들의 반란. 마용네즈.
이게 바로 인간들을 향한 나무들의 반란입니다.
어,
어디다 써요?
어, 이, 혹시 이 자작나무 같이 생긴 이건 뭐죠? 티엔티 나무입니까?
아, 그건 파생되는 자식들, 의지를 이어가는 아이들을 표현한 겁니다.
아, 좋습니다. 자, 다른 사람들의 평을 한번 봅시다. 거목이라는 주제에 적합, 감점 사유, 복잡함, 나무, 너무 복합적임, 인간 <laughs> 예불가. 잠시만요. 아니, 여러분들, 아니, 문화를 존중해야죠, 여러분들. 아, 그 다음에 오 점, 한 단어면 충분히 개쩐다. 아, 이분은 이 예술 점수를 많이 부하, 부여하셨네. 이거는 쓸데없이 잘 만듦. <laughs> 아, 쓸데없이 잘 만듦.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점, 전 이 점을 줬어요. 자동화라서. 아, 그렇습니다. 희붕님은? 어, 뭐야, 이거. <laughs> 감점살 또 있네? 폭발 위험성, 쓰러질 시 최고 지구 멸망. 아, 자, 삼 점. 오, 뭐야. 오 점 만점에 오 점. 자연, 뭐야. 자연적이지 않은 마지막 한마디. 쩔어서 심장마비온. <laughs> 아, 이분도 예술 점수를 중요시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삼 점, 오, 오 점이 두 개니까 십 점에다가 삼, 십삼 점, 그 다음에 사, 오, 어, 십칠 점, 그 다음에 십구 점. 오케이. 십구 점 만점에, 십구 점 만점에 이십오 점. 아, 뭐야, 뭔 소리야. 이십오 점 만점에 십구 점이죠. 그죠? 그러면 점수를 한번 봅시다. 총합 한번 봅시다. 제플님이 일 등이죠. 아, 맞죠? 맞죠? 일 등. 그 다음에 이 등이 어, 마용네즈님이 삼 등 벤텀 메라.
네, 맞죠.
이렇게 결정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정산을 해볼게요.
볼품없지만 여기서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아이, 저기 결과 공개할 때는 정숙해 주시고 여기 다들 모여주세요. 제 시야에 보이도록. 삼 등을 먼저 호명할게요. 삼 등 호명하시는 분들은 삼 등 단상에 올라와 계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저 왜 <laughs> 뭡니까 이거? 자, 삼 등 발표하겠습니다. 김모군과 메라 오 점으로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와, 메라는 저기 삼 등 단상에 올라와 주시고, 자, 그러면 이 등, 이 등 바로 학잼님과 마용네즈님 십일 점으로 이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세요.
오,
올라가세요. 이 둘 중에 하나가 일 등을, 일 등을 차, 차지하는데, 자, 그러면은 일 등 제이플레이오님 십사 점으로 일 등을 차지하셨습니다. 올라가세요.
오케이.
와, 아니, 뭐 이렇게 반응이 시원찮아요? 제가 일 등 할까요?
아,
어, 내가 일 등 해야겠다.
자, 리액션 다시 해보세요. 자, 어, 제플님 일 등입니다.
아,
아, 그리고 안타깝게도 희붕님은 어, 사 등이시네요. 괜찮아요. 어? 여섯 명 중에서 사 등이면 얼마나 값진 결과입니까? 두 명을 제쳤다 이 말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희붕님은 안타깝게도 사 등을 차지하신 관계로 저희들 사진을 좀 찍어주셔야 돼요. 죄송해요.
네.
자,
사진기.
끼치. 아, 어, 이제 중국은 뭡니까? 취두부? <laughs> 취두부 이제 <laughs> 어, 해주시면 되고, 예, 다들 포즈를 취해주세요. 막 폭죽도 막 터뜨려 주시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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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어, 이렇게 해서 탈도 많고 아주 즐거웠던 마린픽이 드디어 막을 내리고 말았네요. 거기 그 갈고리 쓰시는 분들 이따가 이따가 이 사랑의 마사지 해주도록 할게요. 많이 미숙한 점도 있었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즐겁게 재밌게 즐기셨죠?
아, 너무 재밌었죠. 아,
그죠?
아.
자, 그러면은 한 번씩 소감을 말씀, 아, 말할게요. 한 번, 한 분씩. 자, 일단 메라, 어땠어?
아, 이거 너무 좋네요. 와.
와, 그렇습니다. 자, 비북님 참여하신 거에 의의를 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어떠셨나요? 소감은?
어, 첫 참여였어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예? 아, 재밌었어요? 아, 자, 우리 삼 등에게는 또 이 상품, 그래도 삼, 사 등에게는 또 그래도 상품이 없어서는 안 되죠. 어, 상품은, 어, 맛있는 수박입니다. 우! 와, 맛있겠죠, 여러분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좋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등 하신 학재님하고 마요네즈님, 저 소감이 어떠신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학재님부터. 자막으로 쓰시면 와, 너무 재밌다 라고 하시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가, 첫 번째로 해보는 미니게임 이후로 처음 해보는, 저랑 이렇게 처음 해보는 어, 건데, 아, 미숙한 모습이 너무 많았네요. 죄송합니다. 아유, 그래도 재밌게 즐기셨죠?
아, 괜찮아요. 네, 제- 신선했어요.
예. 예?
신선했어요.
아우, 신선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우리 이 푸드랜드에서 오신 용, 어, 이 마요네즈님하고 학재님은 상품이 달라요. 이 국적을, 이 국적이 다르니까 이 상품을 좀 달리해야 될 것 같아서, 그 마요네즈님 그 나라에서는, 푸드랜드에서는 이제 황금사과가 또 별미지 않습니까?
와,
이게, 이게 진짜 귀중한 화폐죠. 그래서 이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무려 한 세트.
와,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죠? 아유, 그 나눠 먹으셔도 상관없고. 어, 잠시만. 이거 화폐도 이렇게 막 먹어도 돼요? 여튼 그렇습니다. 자, 아, 아, 삼 등, 삼 등분은 삼 등으로 가시고, 자, 이제 학재님, 학재님, 자, 당신의 화폐, 이 영국 하면 또 뭐가 있습니까? 예? 이 또 금괴 일 킬로그램이 또 이, 이게 또 이 귀중하지 않습니까? 이거 육십사 킬로그램 드릴게요.
와,
우! 와, 진짜 이거 이, 이제 만수르, 만수르 뛰어 넘으세요.
와,
예. 그 다음에 또 일 등 하신 제플님, 판다어로 자기소개, 아니, 자기 이 소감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
아, 저기 그만 먹으세요. 아니, 지금 소감도 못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만 드세요. 자,
아, 아, 이게 당연히 예상한 결과였, 아,
아, 당연한, 아, 결, 당연한 결과였어요.
이게 당연한 결과지.
아유, 우리 또 이, 이 중국이긴 한데, 이제 중국에서도 이 사람이 아니라 이 판다인 점에서 이 또 판다에 어울리는 상품을 제가 준비했어요.
아, 왜 부수지 마.
아, 상자 보세요, 제플님.
예?
어, 자, 상자 보세요. 저는 이걸 준비했습니다. 뭐냐면, 어, 또 대나무를 준비했는데 이 대나무에 찍어 먹을 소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없어?
아, 대나무, 여덟 세트에 꿀이 든병 무려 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트. 와, 만나게 드세요, 제프님.
와.
꾸엉꾸엉. 이 판다님, 이 판다들에게도 좀 귀중한 양식을 드리고, 예? 어, 판다 친구들 여기, 여기, 어, 판다 친구들 여기, 어, 어, 제프님 막, 어? 이대에서 기뻐하잖아. 와, 기뻐하잖아 지금. 와, 그렇죠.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이 동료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 제플님?
예?
기쁘죠?
아, 기쁘네. 아, 보람청.
아, 기쁘다니 저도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마린픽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진짜 개판이네요, 개판. 어?
<laughs>
아기는? 어, 자, 그렇게 해서 김모군이었고요. 여기서 저는 이만 다음 컨텐츠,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 우.
와, 유바, 유바, 유바.
와.
와,
와.
이 마지막 마린픽을 장식할 거목 폭파식이 있겠습니다. 자,
와,
와.
폭파식을 맡아줄, 폭파식을 맡아줄 분은 이 뭐야 이거, 어, 거목을 만드신 마용네즈님이 폭파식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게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우! 자, 그러면 제가 삼, 이, 일 세면은 폭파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준비! 폭파 시작하세요.
와,
우!
개기대. 오, 와,
와, 와, 여러분들 박수!
안 돼, 내 나무!
와, 개쩐다.
와, 오집니다, 오져요. 와.
My friend 나무!
<laughs>
<laughs> 아, 여기 피해, 피해가 좀 있지만, 아, 이게,
나무 타버렸어.
이게 피날레. 이, 이게 진또배기. 인정?
아, 인정.
예.
인정, 인정. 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무야, 잘 가.